이게 송하나의 포지션, 이게 송하나의 포지션이에요. 자, 그러면 자, 탈출한 상태라고 딱 해요. 상대방이 탱커야. 탱커하고 이 거리에서 송하나가 <laughs> 붙으면 어떻게 돼요? 이길 수가 없어. 못 이겨. 아니, 장훈 씨는 근거리에서도 막 5명 다 탱커들 작살내던데요. 난 초고수니까. 나는 초고수니까 그게 가능해. 근데 여러분들은 초고수 따라하면 돼? 안 돼? 안 돼. 나는 울트라 초고수야. 자, 나는 근거리에서도 탱커들을 이렇게 다 잡아내. 그것도 한 마리도 아니고 동시에 한 두세 마리를 다 잡아내. 이렇게 잡아내, 나는. 이 근거리에서도. 왜? 나는 뭐야? 초고수니까. 근데 여러분들은 어때? 그게 안 돼. 이거는 프로게이머들도 안 돼. 안 돼, 안 돼. 특히 탱커들하고 바로 요 정도야. 한 10m 안 거리면 탱커들 밥이야. 10m 안에서 걸리면 탱커들 못 이겨. 어디 송하나가 죽었다 해도 못 이겨. 그럼 어떻게 되냐? 최대한 10m 탱커들이나 얘들 붙으면 어때? 10m 밖으로 빨리 도망을 가야 돼. 쫓아오면 어때? 쫓아오면 죽을 수밖에 없어. 그러면 안 죽게 이렇게 폴짝폴짝 뛰면서 지그재그로 어떻게 돼? 자, 군대 있을 때 안 배웠어, 다들? 총이 없고 상대방이 총을 쏘면 도망갈 때 어때? 지그재그로 도망가라고 가르치잖아. 이렇게, 이렇게, 요래, 요래. Z자로 지그재그. 그럼 어떻게 돼? 이렇게, 이렇게. 나 같은 경우는 쏘면서 지그재그로 도망가. 그것도 폴짝폴짝 뛰면서. 이게 초고수니까 가능해. 그럼 어떻게 되냐? 지그재그로 도망가. 지그재그, 지그재그. 그럼 얘가 안 맞아. 자, 여기서 어떻게 되냐? 자, 반드시 도망가. 자, 반드시 도망가. 이렇게 하면 뒤져. 왜? 어떻게, 그냥 에임에 걸려. 이렇게 되면. 그럼 에임에 안 걸리면 어떻게 되냐? 도망을 갔다 어떻게 되냐? 지그재그로 도망가야 돼. 자, 나는 뒷걸음 치는데 여러분들은 뒷걸음 치면서 도망가. 자, 요렇게 도망가면 죽어. 반드시 도망가면. 자, 우리 아군 쪽으로 이렇게 도망가. 우리 아군 이쪽에 있어. 이 가는 도중에 다 죽어. 죽어요, 죽어. 자, 그러면 도망갈 때 어떻게 되냐? 지그재그로 도망가. 일단 지그재그. 자, 뒤로, 뒤로, 뒤, 자, 방향은 뒤인데 지그재그로 도망가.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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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좀 약간 넓게 가야 돼. 너무 좁게 가면 또 맞아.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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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이게 기본 동작이야. 기본 동작. 이게 송하나는 요를 해야 돼. 보통 디바 메카 로봇이 근거리야. 주 무기가 한 요 정도서 쏴야 먹혀. 먹혀요. 한 여기가 딱 적당해. 여기가 적당해. 여기가 적당해.
근데 근거리 여기서 싸우다가 어떠냐? 로봇이 파괴가 돼. 그럼 송하나가 이 상태 딱 튀어나와. 그럼 이때 어떻게 무조건 도망가야 돼. 여기서 어떻게냐? 여기서 총 가지고 딱 총 가지고 탱크들 상대로 어떻게 돼요? 근거리에서 싸우면 돼요? 뒤져. 죽었다 깨도 못 이겨, 그거는. 못 이겨, 못 이겨. 그럼 어떻게 빨리 도망가야 돼. 그럼 최대한 아군 쪽이나 가까운 은폐물로 도망가서 해야 돼. 그럼 도망가서 뭘 기다려야 하냐? 이 에너지가 차서 메카 로봇으로 변신할 때까지 기다려야 돼. 그리고 다시 어떻게 메카 로봇이 충전되면 Q 버튼을 누르고 어떻게 돼요? 다시 이거 해야 돼. 지금 합이 안 되구나. 그럼 디바가 이게 포지션이 있어. 포지션이 있어. 포지션이 있어. 이거 안 맞지? 디바가 포지션이 있어. 포지션이 있어, 포지션이 있어. 자, 이게 메카 로봇 포지션이 이게 위도우나 혼자 떨어져 있는 놈들이 있어. 떼똥하게. 그럼 이렇게 갔다가 그냥 쭉 날아가. 그 눈앞에 가지고 어디냐? 한 방에 그냥 조져버리는 거야. 그러면 순식간에 그냥 뒤져. 이거 못 이겨. 이거 못 이겨. 보통 이런 위도우나 저격수 잡을 때 딱 좋아, 얘들이. 순식간에 저격수 있는 데로 가지고 킹 하고 날아가. 저격수가 보통 요 정도 있어. 여기에 포지션이 있으면 여기서 어떻게 조져대는 거야. 포지션이 그래, 디바가. 그럼 디바가 죽을 때 어디서 죽느냐가 중요해. 중요해, 중요해. 그러니까 여기서 죽으면 어떻게 되냐? 디바가 로봇이 파괴되면 이 거리에서 그냥 송하나가 무사해. 무사해. 송하나가 안 다쳐. 그죠? 한번 여기서 자. 여기서 파괴가 됐어. 그럼 적들이 여기 있어. 송하나 여기 있어. 여기 있으면서 어떻게 되냐? 다시 이게 어떻게 되냐? 이 에너지가 찰 때까지 기다려. 그럼 이 상태에서 어떻게 돼요? 들어가서 다시 공격하면 돼. 이게 디바는 제 이상적인 포지션이 딱 어디냐? 그 2층 높이야. 2층 높이. 2층이나 3층 높이야. 2층, 3층, 2층, 3층 높이가 이상적인 포지션이에요. 자, 왜 이상적이냐? 자, 여기도 이상적인 포지션이야. 디바가. 그럼 얘네들이 죽을 때 여기서 죽어야 송하나가 안 죽어. 이런 데서, 높은 데에서 이렇게 있어야 얘네들이 못 쫓아와. 그리고 여기가 공격이 좋아. 자, 이렇게 되면, 자, 이게 포망 있죠? 요거로 쏴. 자, 이 버튼을 쏠게 요거 때문에 그래. 이 버튼을 쏘면 이게 폭탄이야. 바닥에 맞으면 터져. 터져가지고 직접 안 맞더라도, 적이 안 맞더라도 바닥에 터져서 그냥 데미지를 입어. 그래서 포지션이 최고, 최적한 포지션이 요 포지션이야. 얘는. 자기 포지션이 있어. 캐릭터마다. 요게 최적한 포지션이야.
자, 이게 최적화된 포지션이에요. 자, 여기. 그리고 어떻게 냐, 그 녹색 미사일 있죠? 요것도 같이 쏴. 같이 쏴. 녹색 미사일. 요거야. 그러면서 위에서 이 포방이 전체 걸리면 금방 되죠. 딱 이게 디바한테 이상적인 포지션이에요. 요게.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하냐. 저기 보면 뒤로 도망갔다가 왔다, 도망갔다 왔어. 자, 그러면 자, 원거리는, 자, 디바는 보면 원거리는 잘 안 죽어. 근거리에서 써야 돼. 자, 멀리 있죠? 맞아도 안 죽어. 에너지가 거의 안 달죠? 네. 얘는 퍼져. 탄알이 퍼져가지고 원거리에서는 안 맞아. 잘. 맞아도 조금밖에 안 맞아. 자, 요 정도 거리를 해야 돼. 저 포망 있죠? 동그라미. 자, 이 동그라미 포망 있죠? 요 안에 캐릭터가 딱 꽉 차 들어와야 돼. 그래야 금방 죽어. 요거야. 딱 요거야. 이게 킬 포지션이야. 자, 디바는 나중에 할게요.